티비 흑염룡의 흑염룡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티비 흑염룡이 아닙니다. 바로 이제부터 보왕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유튜브를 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자, 이제부터 보왕입니다. 티비 티비 흑염룡이 아닌 보왕입니다. 왜냐하면 티비 흑염룡은 점점 중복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색 머리의 황제 보왕입니다. 앞으로 영상 꾸준히 올릴 거니까 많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마인크래프트 스킨은 이걸로 제가 열심히 만든 스킨입니다. 그 제가 아는 동생 노왕의 스킨이랑 머리색만 좀 다르게 했고요. 약간 스킨도 약간 조금 다르게 했습니다. 앞으로 노왕이라는 친구와 같이 영상 많이 찍을 거고요. 쌍둥이 스킨, 쌍둥이 같이 태어나가지고 머리색만 다른 쌍둥이 그런 마인크래프트 상황도 찍을 거고 이렇게 많이 찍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보왕!